안녕하세요. 연극 걸음에서 이자연 역할을 맡은 심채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연극 걸음에서 이자연 역할을 맡은 김루나라고 합니다. 이자연은 유일하게 여성 독립운동가로 나오는데요.
항일 무장단체의 막내 대원으로서 이제 독립을 위해서 자신의 쓰임을 찾아가며 조금씩 성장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영훈 역을 맡은 최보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걸음에서 민영훈 역할을 맡은 김거성이라고 합니다.
민영훈은 다른 인물들과 마찬가지로 독립운동가 역할이고요.
독립운동가이며 겉으로는 신문기자 일을 바탕으로 뛰어난 정보 수집력을 지닌 지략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연극 걸음에서 최무열 역할을 맡은 배우 김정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걸음 초연에 이어 재연도 최무열로 함께하게 된 배우 윤종서라고 합니다. 네, 최무열이라는 인물은 무력으로 독립운동을 해야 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고요.
화가 많은 사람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속만큼은 되게 따뜻하고 여린 친구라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연극 걸음에 김우연이라는 배역을 맡은 배우 강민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극 걸음에서 김우연 역할을 맡은 강우람이라고 합니다.
이 김우연이라는 인물은 조직원들 간에서 가장 중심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김우연이라는 인물은 항일 무장단체의 대장을 맡고 있고 강인하고 또 리더십이 강한 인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연극 걸음에서 우마의 역을 맡은 유성훈입니다. 제가 맡은 우마에라는 역할은 흰옷 입고 빨간 국물 먹다가 튀었을 때 짜증나. 하루 종일 짜증나고 계속 신경 쓰이고 닦아도 계속 신경 쓰이는 뭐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연극 걸음은 다른 독립극들에 비해서 열사나 특별한 사건을 다루고 있진 않지만 독립운동가들의 개인적이고 인간적인 모습들을 담고 있는 그런 연극입니다.
걸음은 다른 역사극과는 달리 사건 중심적이라기보다는 그 사건을 바탕으로 행하는 인물들의 심리와 갈등, 그들의 선택, 이런 인물 중심적인 내용을 다룬 그런 역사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품의 첫인상은 어렵다였습니다. 어렵다. 우선은 초연에 이어 재연까지 같은 역할로 참여하게 됐는데, 제가 초연 때 놓쳤던 부분들, 지나쳤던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체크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공감된다. 인물들의 걸음이 다 다르게 향하는데 걸음을 위해 선택하는 그런 선택들이 다 전부 다 공감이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보면서 인물들 간의 신념의 대립? 이런 것들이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김우현의 대사 중에 이때가 올 때까지 끝까지 일어나거라. 저는 이 대사를 딱 보는 순간 굉장히 좀 뭉클하더라고요. 이자연이라는 인물 한 명한테 하지만 어쩌면 이 말 자체가 나라를 빼앗긴 서름을 갖고 있는 우리 모든 조선인들에게 하는 얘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이 대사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김우현 대사 중에 사실 죽음이라는 것이 참으로 무섭고 두렵다라는 대사가 있는데, 이 대사가 당시 독립투사들이 얼마나 큰 용기와 숭고한 희생을 했는지 잘 담겨있는 대사인 것 같습니다.
동료를 믿는 것, 믿음의 정도는 없잖아, 그치? 이 대사입니다. 이유는 김우현을 좀 잘 표현한 대사인 것 같아요. 극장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연극 걸음의 연출을 맡은 남승주라고 합니다. 연극 걸음은요, 독립운동가의 이야기를 다룬 역사 독립운동극입니다. 제3회 이구아나 관람전에 선정된 출품작이고요. 총 5개의 공연이 올라가는데요. 그 중에 하나로 선정이 되었고, 무대를 최대한 간소화하고 영상 기술로 매핑을 사용해서 장소를 표현하고 효과를 줄 예정이고요. 음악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초연과는 다르게 뮤지컬 작곡가 분을 섭외를 해서 공연의 배경음악을 작곡해내고 정확히 제가 표현을 해내고 싶은 음악과 감정의 드라마를 어떤 하나의 패밀리 라인을 구축하면서 현재 제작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공연은 눈과 귀 그리고 마음까지 모든 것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공연이라고 소개드리고 싶습니다.